뜨거운 열정의 시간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강렬한 응원의 함성으로 열어가는 승부 의지가 살아있는 이번 회차 선발급 결승 경주. 4번 송대호, 3번 신영극, 6번 유일선, 1번 김민욱, 7번 권우주, 5번 곽훈신, 2번 김기동 선수가 결승 경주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선발급 결승에 진출한 7명의 선수 중 2명의 선수가 오랜만에 복귀한 선수인데요. 바로 3번 신영극과 6번 유일선이 복귀한 후 바로 결승 경주로 진출했습니다. 일단 1번 김민욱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1번 김민욱 선수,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 다 젖히기로 우승했습니다. 김민욱, 다양한 작전이 가능한 선수인데요. 최근 11경주 중에서 단 한 경주를 빼고 모두 3위 안에 들었습니다. 결승 경주에서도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김민욱 선수입니다. 1번 김민욱의 앞쪽으로 지나가는 5번 곽훈신 선수, 지난 회차부터 복귀했는데요. 이번 주는 2연승을 차지하면서 본인의 기량을 과시했습니다. 금요일은 젖히기로, 어제는 선행으로 여유 있는 면모를 보여줬던 곽훈신 선수, 아직까지 대열 바깥쪽에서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열 다섯 번째에 있는 6번 유일선 선수, 금요일은 마크로 2위, 어제는 추입으로 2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유일선, 이번 주 오랜만에 복귀전에서 2위의 성적으로 무난하게 경기를 펼쳐 보였습니다. 그리고 대열 세 번째에 있는 4번 송대호 선수, 금요일은 선행으로 우승, 어제는 마크로 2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송대호 선수, 안 되는 작전이 없는 선수입니다. 자, 대열 바깥쪽에서 5번 곽훈신 선수가 계속해서 자리 잡기가 여의치 않은 상황입니다. 대열 선두는 7번 권우주, 이어서 2번 김기동, 4번 송대호, 1번 김민욱, 6번 유일선, 5번 곽훈신, 3번 신영극 선수. 제4회차 결승 경주를 결정짓는 행운의 주인공이 잠시 후에 가려집니다. 2번 김기동 선수가 오늘도 선행력을 자랑합니다. 이어서 4번 송대호, 뒤쪽으로 1번 김민욱, 그 뒤쪽으로 6번 유일선입니다. 2번, 4번, 1번, 2번, 4번, 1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 2번 김기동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이어서 바깥쪽 4번 송대호와 1번 김민욱입니다. 4번 송대호, 1번 김민욱, 4번 송대호, 1번 김민욱, 4번, 1번, 6번. 4번, 1번, 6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선발급 결승 경주가 끝났습니다. 제4회차 선발급 결승의 주인공은 바로 4번 송대호 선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경주팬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심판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우수급 결승 경주입니다. 부산에서 함께하는 우수급 결승 경주 3경주 함께하겠습니다. 책임선두 1번 김민배 앞쪽으로 4번 구동훈 선수 책임선두를 맡았고, 자, 1번 김민배 뒤쪽으로 2번 김성현, 3번 남승우, 5번 문인재 선수입니다. 6번 최혜용, 그리고 후방에 7번 유성철 선수까지 이제 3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출발선상에서 아주 루틴이 굉장히 길었었던 5번의 문인재 선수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문인재 선수가 책임선두 앞쪽으로 자리를 잡아갑니다. 그만큼 우승을 향한 다짐이 상당히 간절했던 5번 문인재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1번 김민배 선수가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이틀 연속 무결점의 경주를 보여준 선수입니다. 득점에서는 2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1번의 김민배 선수, 세종에서 훈련하고 있는 23기 선수. 첫째 날은 선행, 어제는 재치기 승부로 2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1번 김민배 뒤쪽에 5번 문인재, 뒤쪽으로 4번의 구동훈 선수고요. 7번의 유성철 선수가 분홍색 유니폼 입고 있습니다. 자, 7번의 유성철 득점 3위권에 있고 역시나 이틀 연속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첫째 날도 추입, 어제도 추입 작전이었고요. 7번 유성철 선수의 추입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로 뒤쪽에 2번 김성현. 자, 김성현 선수는 바로 앞에 있는 7번 유성철 선수와 지금 3일 연속 맞대결을 펼치고 있는데요. 두 번 모두 김성현 선수, 유성철 선수에게 추입을 허용했고 또 추입할 때 마크를 하면서 2위로 들어왔었던 선수입니다. 자, 2번 김성현 뒤쪽에는 6번의 최혜용과 3번 남승우가 있어요. 1코너 통과합니다. 선두 이도원 주로를 벗어났고 이제 2코너 통과, 한 바퀴 반 정도 남았습니다. 7번의 유성철 타종선을 먼저 통과합니다. 뒤쪽에는 2번의 김성현 선수가 자리를 잡았고요. 1번의 김민배 선수가 빠르게 이동하면서 뒤쪽에 5번 문인재가 마크. 자, 1번 김민배 아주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한 바퀴 남기고 선두로 나온 1번의 김민배, 뒤쪽을 처음부터 마크했었던 5번의 문인재 선수가 2위권이에요. 3위권 따라가는 4번의 구동훈 좁혀갑니다. 선두권 1번의 김민배. 김민배 좋아요. 뒤쪽에 5번의 문인재까지, 1번의 김민배, 5번의 문인재, 김민배 바깥쪽 1번, 5번, 5번, 1번. 자, 1번 김민배 선수 오늘 아주 자신감 있는 경주를 펼쳤습니다. 바로 뒤쪽에는 5번 문인재 선수가 마크를 했었는데 마지막 직선에서 자, 1번 김민배와 5번 문인재 선수.